8월 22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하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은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주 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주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네. 새벽 기도를 평양에서라는 그 주제로 우리를 새벽 예배로 부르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새벽 예배 나오셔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지성소의 기도 그리고 말씀으로 저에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우리가 되기 원하고 그 새벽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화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우리가 최고인 나를 알게 되고 그 최고의 내가
아멘.
그 가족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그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11월 3일부터 6일까지 같이 함께 하셔서 이 광야교회에 오셔서 우리 교회 사람들이 아니더라도 오셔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기적이 일어나는 새벽 예배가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13장 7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이번 주에 나라는 주제 5부작으로 하나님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는데, 와, 이게 5가지 이렇게 나열하니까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아멘.
이거는 정말 저한테서 나올 수 없고 하나님이 저한테 말씀하시고 저한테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새로운 최고의 나, 그리고 행복한 승리한 전사인 나, 꿈이 이루어진 나, 모든 것을 바라는 나, 오늘은 모든 것을 믿는 나입니다.
아멘. 아멘. 와.
<laughs> 여러분, 왜 자꾸 나만 얘기하냐고요? 궁금하실 수 있는데, 왜 예수님 얘기는 안 하고 나만 얘기하면 이건 좀 잘못된 거 아닌가라고 <laughs> 궁금해하신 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주님은 보이지 않고 저는 보이잖아요. 그 주님이 이 나를, 5가지 나를 말씀하신 거는 그게 바로 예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저는 지금 보이지 않는 예수님의 보이는 증거이고 하나님 만드신 작품인 것을 저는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5가지 나는 나를 얘기하지만 이 얘기는 바로 예수님이 얘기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아멘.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하신 거기 때문에 저는 그게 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얘기한 거라 저는 믿습니다.
아멘.
오늘 모든 것을 믿는다, 모든 것을 믿으며라는 그 말씀으로 이제 나누려고 하는데, 참 모든 것을 믿는다는 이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모든 것을 믿는다는 거는, 모든 것을 믿는다고 이렇게 말하는 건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 할 수 없는 말이라고 하셨어요.
아멘.
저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믿는다는 이 말이 제가 정말 예수님을, 하나님을 모든 것을 믿겠습니다, 믿고 싶습니다라는 그 마음으로 제가 완전히 바뀌어졌어요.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제 마음속에 계시지 않으면 어떤 것을 믿어야 할지 모르잖아요. 모든 것을 어떻게 믿겠어요? 그 모든 것 중에 모든 것이 마귀의 생각인지 하나님의 것인지 그걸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일단은 이 제목을 제가 정한 이유는 모든 것을 저는 믿기로 한 저의 결심이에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모든 것을 믿기로 했어요. 이 모든 것이 무엇인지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은 이제 성경에 all things라고 나와 있는데 그냥 말 그대로 all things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두 가지가 있다고 하셨어요. 마귀의 all things, 예수님의 all things.
아멘.
근데 그 두 가지는 너무 분명해서 그 예수님의 모든 것을 원할 수밖에 없잖아요. 저희가 마귀의 그거를 원하겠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all things 외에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마귀의 all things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완전히 저한테 말씀해 주셨어요. 그 고린도전서 13장 저희가 읽었던 7절 그 전에 6절 말씀을 한번 읽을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그 불의라는 것은, 불의는 바로 마귀, 세상을 뜻하거든요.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은 마귀를 좀 덜 좋아해요, 별로 안 좋아해요 이 뜻이 아니에요. 싫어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진리는 예수님이잖아요. 그 진리와 함께 저는 진리만 기뻐하고 불의는 싫어합니다라는 그 말씀으로 이제 해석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냐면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그 고백이 생각났어요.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8절 말씀인데요. 그것도 한번 다 같이 읽을까요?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이 말씀으로 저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나쁜 것이고 마귀에 속한 것임을 더 확실히 알 수 있게 됐어요. 이거는 사도 바울이 세상이 예수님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세상도 중요하지만 그냥 덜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것뿐이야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었어요. 배설물로 여긴다는 거는 진짜 똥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이게 되게 교만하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이 진짜기 때문에, 예수님의 all things가 정말 모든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그냥 표현하는 게 아니라는 거는 저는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그 예수님의 all things만 사랑하고 그걸로만 기뻐하고 그것만 제가 믿는 사람이 됐고 그것을 믿기로 했어요. 그것만 믿기로.
아멘.
이제 말씀을 또 하나 나눌 건데 제 얘기가 나와 있어요. 바로 사마리아 여인 <laughs> 얘기인데요. 그 말씀을 한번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28절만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4장 28절입니다. 시작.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이 사마리아 여인이 바로 저로 느껴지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제 생각으로 느낄 수 있는 게 아니었고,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편 42편 1절 말씀에 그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사슴처럼 사마리아 여인은 그 시냇물을 찾기에 정말 갈급한 사슴처럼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자기가 목마른지도 모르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아멘.
근데 그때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 왔을 때 예수님이 그 자리에 오셨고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 나타나 주셨어요. 보이셨고 말씀해 주셨어요. 내가 주는 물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라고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해 주셨을 때 그 사마리아 여인이 자기도 몰랐던 그 목마른 갈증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아멘.
그러면서 아까 말씀 읽었잖아요. 물동이를 버려두고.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물동이는 바로 마귀의 물동이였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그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그 그러니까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됐을 때 내가 들고 있는 그 물동이가 마귀의 물동이었구나. 그래서 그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의 물동이, 보이지 않지만 그 영원히 솟아나는 예수님의 물동이를 갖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사마리아 여인처럼 이번 새벽 예배 때 그것을 느낀 것 같아요.
아멘.
이 교회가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만나는 그 교회가 바로 우물가였던 거였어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이 자리에 계셨고 저를 만나기 위해 항상 기다리시고 그 영원히 솟아나는 그 물동이를 들고 이것을 저에게 전해주길 기다리셨던 그 예수님을 저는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새벽 예배 때 이 설교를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예수님을 만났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사실은 제가 세상의 물동이가 아니라 예수님을 정말 제가 원하고 예수님 때문에 목말라하는 사람인 것을 저는 이 시간에 알게 됐습니다.
아멘.
저는 그 예수님 때문에 제가 그토록 찾고 싶었던 꿈과 비전, 그 교회에서 그 꿈과 비전을 정말 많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리고 그 답을 찾았고 먹고 사는 문제의 답을 찾게 됐습니다. 세상에서 해결해야 되는 미션이 있었는데 그거는 잘 먹고 사는 거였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한테 무엇을 원하시는지, 내가 어떤 걸 하길 원하세요라는 뭔가 되게 착하게 고백하는 그런 고백들. 하지만 그 속에는 제가 세상에서 이루고 싶은 그 탐욕과 정욕을 하나님이 알게 하시면서 그것들이야말로 제가 버려야 되는 미션인 것을 알게 됐어요.
아멘.
그거는 마귀의 미션이고 마귀의 물동이고 마귀의 all things였어요. 그래서 너는 나를 만나면 이 진짜 예수님의 all things를 알아야 되고 그것으로 내가 이 미션이 예수님의 그 all things가 나의 정말 제가 가져야 되는 미션인 것을 하나님이 알려주셨습니다.
아멘.
저도 사실은 이 말이 참 전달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참 말을 되게 잘하고 싶은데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예수님이 저를 이 새벽 예배 때 만나주셨고 제가 완전히 완전히 바뀐 사람이 됐어요.
아멘.
그래서 저는 이번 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저의 꿈이 이미 이루어졌고 저의 세상에서 바라던 그 꿈들은 바로 제가 진짜 똥으로 배설물로 여겨야 됐던 그 마귀의 미션이었고 마귀의 꿈이었고 마귀의 비전인 것을 저는 알게 됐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그 모든 것을 믿기로 하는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그 모든 것을 예수님만을 믿게 될 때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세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13장 7절 말씀처럼 모든 것을 견디고 참을 수 있게 되는 사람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인데 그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clears throat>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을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 예수님이 저와 함께 하시니까 저한테 다가오는 <clears throat> 아직은 저한테는 어려움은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유혹은 정말 강해졌어요. 이 예수님을 원하는 그 마음을 빼앗는 뭐 영화나 뭐 음란물이나 모든 것들이 저를 정말 유혹하는 그 유혹이 너무 강해지는 걸 느꼈는데, 제가 어제 이 말씀 하나님께 받았거든요. 그게 감당할 시험이 어려운 고난이 아니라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유혹이라는 것을 하나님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귀는 항상 너 이거 절대 못 이겨. 너 이거 유혹 되게 센 거 알잖아. 이 일주일 새벽 예배? 그래, 이게 믿음 이렇게 좋을 수 있어. 근데 이제 이거 끝나면 난 다시 돌아오게 될 거야 라는 굳센 마귀의 믿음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이 말씀으로 완전히 이것을 차단하고 완전히 막아주셨어요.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한테 준 게 없어. 그러니까 이 유혹을 너가 못 이기겠다고 얘기하지 마.
아멘.
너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유혹이야.
아멘.
마귀가 감당할 수 없다고 한 거는 거짓말이야.
아멘.
너는 이걸 이길 수 있어 라면서 제가 어제 이것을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이겨나가면서 제 안에 진짜 그 기쁨이 다시 생겨나는 걸 느꼈어요. 근데 이거를 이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을 제가 들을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예수님의 모든 것을 믿기로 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제 안에 있고 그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 제가 보이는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그 말씀이 저가 이렇게 말씀으로 들려진 것을 제가 믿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될 때, 모든 것을 믿게 될 때 일어나는 현상 두 번째, 모든 것을 바랄 수 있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 있죠? 다 같이 읽어볼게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저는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게 됐기 때문에 그 예수님과 함께 어제 권총 얘기를 했잖아요. 비비탄 총.
저는 예수님께 정말 모든 것을 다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 저 이거 갖고 싶어요. 이거를 원해요. 라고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됐고, 하나님이 저한테 그 주실 그 복들을 기대하는 사람이 됐어요.
아멘.
또 그걸 주시지 않으면 괜찮아요. 왜냐면 저는 이미 꿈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그 부가적으로 저한테 필요한 그 꿈들은 예수님이 주시면 너무 감사한 거고, 안 주시면 예수님으로 괜찮습니다라는 사람이 됐다는 거죠.
아멘. 아멘.
하지만 그 바라는 것을 저는 멈추지 않을 거예요. 더 원할 거고 더 원할 거예요.
아멘. 아멘.
근데 하나님은 저를 필요를 아시고 저를 정말 잘 아시기 때문에 아버지 되신 그 예수님께서 저의 그 필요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는 모든 것을 믿게 될 때 일어나는 일은 모든 것을 믿을 수 있게 되는 사람입니다. 제가 어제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갑자기 어떤 찬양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그 찬양을 제가 사실 음악을 틀고 이제 말씀 준비하고 이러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예수님한테 더 집중하고 싶어서 그런 뭔가 소리를 좀 차단하고 싶었어요. 근데 어제는 찬양이 떠올랐는데 그 찬양을 들으면서 뭔가 말씀 준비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들어서 딱 찬양을 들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게 이 찬양이 뭔가 뜻이 있을 거야 이런 느낌보다 찬양을 하나님이 뭔가 찬양을 틀면서 한다는 그 말씀조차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느껴졌기 때문에 그 찬양을 틀면서 제가 그 찬양을 음미할 수 있었어요.
아멘.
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때문에 바뀌어진 저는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이 생각나게 하시는 모든 것들을 제가 음미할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아멘.
이 말씀 제가 나오진 않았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아멘. 저는 제 마음속에 예수님이 들어와 계시고 지금 꽉 차 계시기 때문에 마귀가 틈타지 못하는 것을 전 느낄 수 있어요.
아멘.
그러면 그 상태에서 하나님이 저한테 말씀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모든 것들은 아, 이건 다 하나님이야 라고 믿을 수 있고 그것을 제가 고백할 수 있는 제가 됐기 때문에 생각나게 하는 그 시시콜콜한 모든 생각들도 하나님이 하신 말씀으로 저는 믿게 되면서 그것을 정말 음미하면서 그 찬양을 즐기고 하나님이 쉬라고 하시면 쉬고 하나님이 읽으라면 읽고 그런 단순하고 그런 정말 이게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멘. 아멘. 아멘.
이 단순한 삶을 하나님이 느끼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멘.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저한테 한 거의 10년이 돼가는 것 같아요. 저한테 그 말씀 하셨거든요. 내가 너를 먹여 살릴 거야. 근데 그 말씀이 거의 10년 동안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아유.
이 말씀이 이번 주에 믿어졌습니다.
아멘.
왜냐면 그 예수님이 저를 이 새벽 예배에 만나 주셨기 때문에 저는 완전히 뒤바뀐 삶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최고의 제가 됐기 때문에 이 말씀이 저한테 믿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런 단순하고 모든 것이 가능할 수 있는 그 삶을 살기 원하신다면 지금 우리의 손에 쥐고 있는 마귀의 물동이를 버리셔야 돼요. 근데 그 마귀의 물동이는 예수님이 계신 곳에 우리가 있을 때 가능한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 예수님이 계신 곳은 우리가 지금 거하고 있는, 다니고 있는 이 교회, 저는 광야교회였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 저한테는 이 새벽 예배 시간인 것을 믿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하나님을 원할 때 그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셔서 마귀의 물동이를 예수님의 물동이로 바꿔주시고 우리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런 기쁨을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그 삶을 살 수 있을 것을 믿습니다.
아멘.
네, 여기까지 말씀 준비했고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더욱 사랑합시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